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한신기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금일이 종목 육 퍼센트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냥 육 퍼센트가 아니고 고점을 생각을 한다면 이십이 퍼센트까지 무려 상승세를 보였다가 하루 만에 육 퍼센트까지 내려온 거예요. 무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라는 이런 급락 흐름을 보이고 있다. 물린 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이런 고점 구간, 이런 고점 구간에 이제 물린 분들, 그리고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대응하기 조심스러운 분들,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하면 좋을지 관련해서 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종목이 다시 이 구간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일지 아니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는 게 가장 적절할지 이 영상 속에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신기계 주가 쑥쑥 소형 모듈 원전 사업 탄소 감축의 대안이다, 에스엠알이라는 건데, 자, 이 내용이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는 여러분들 다 보세요. 급락을 하고 있다. 공포심만 키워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기사 보고 거래한 분들 이 고점에 물렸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는 이렇게 뉴스를 보면서 고점에 물리는 경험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 뉴스 중요합니다. 하지만 참고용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뉴스가 맹목적으로 거래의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칠월 달에 키움 영웅전 참가했던 실제 기록인데 당시 일 퍼센트까지 만들었습니다. 물론 마무리는 이것보다 약간 못 미치지만 여러분들, 자, 일 퍼센트라는 수치 장난으로 찍어낼 수 있는 수치 아니잖아요. 그쵸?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를 한 게 뉴스만 보고 한 걸까요? 아닙니다. 뉴스는 참고만 해요. 참고만. 결국 중요한 건 뭘 봐야 되냐? 돈의 흐름을 봐야 되는 건데, 여러분 저 한번 믿어보세요. 저 김 대표 한번 믿어보시라는 겁니다. 이 김 대표가 도대체 뭘 보고 하길래 이렇게 일 퍼센트까지 찍어봤는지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 모르겠다, 그러면 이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합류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느끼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종목 이렇게 급락을 보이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려면은 현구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대응 꼭 하셔야 한다라는 걸 좀 강조하고 싶고요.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는 게 어렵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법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자, 한신기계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문자 주시면은 이 원전 관련주 이 외에 추가적으로 부각될 수 있는 재료, 자, 그리고 계약 수주 일정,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이와 관련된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이 대응 리포트 제가 직접 만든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 앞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급락 나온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절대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생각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대응 리포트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이렇게 탐방을 실제로 다니고 있고 이러한 내용을 참고해서 리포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접 회사에 가서 뉴스로는 알 수 없는 회사 분위기, 그리고 이제 대표 아이알 담당자와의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서 저희가 이 모든 걸 고려하고 주가 방향을 보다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는데 당연히 대응 리포트가 양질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한신기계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선을 두 개 그어놨습니다. 하나는 오천오백 원이고 하나는 오천 원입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움직임을 보일 때 여러분들이 잘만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이런 고점들에 물려 있다고 하더라도 최소 수익 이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아마 이 구간 안에 오면은 주가 흐름이 엄청나게 빠를 겁니다.
이 구간 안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를 이탈할 때 추가적인 대처가 어떤 게 필요할지 그 내용도 제가 이 대응 리포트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소한 분할로 잘 대응만 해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더 큰 물량 실어가지고 큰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단기 대응법까지 열심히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봉, 그리고 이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신기계 주주님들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알고 계셔야만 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께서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현재 예상하고 있는 진짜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한미반도체 얼마? 만 육천 원대, 그리고 이제 제가 에코프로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 언제 해드렸냐? 제가 이 구간 오십오만 원대에 제가 이때 추천을 과감하게 추천을 한 사람이에요. 가장 최근에 이런 솔트룩스도 칠월 달에 이만 이천 원대에 제가 추천을 해서 잡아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고 나오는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얼마? 세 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그 대박 종목, 그 대박주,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 보낼 때 이용하고 있는 문자 사이트, 여기 문자 받아 보이시죠? 여기 검색하면 나옵니다. 이 한미반도체 제가 언제 정확하게 삼월 십칠일, 삼월 십칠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선착순 오백 명에게 이 한미반도체를 십칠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문자 사이트 있는 그대로 발송 내용 있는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름 보시면 문자 받아 있고, 자, 여기 김현석 대표 보이시죠? 제 이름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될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 안 되고 조작 안 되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삼월 십칠일 정확하게 이제 제가 열두 시에 이 시간에 이제 보내드렸는데 이때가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에요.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시간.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 보이실 거예요. 여기 위 번호랑 똑같죠? 제가 이 개인 번호로 선착순 오백 분께 제가 이 한미반도체 얼마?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잡으셔라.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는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이래요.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전 무조건 직진입니다. 직진. 돌격. 사실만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 제 문자, 제 문자 받은 오백 분 지금 수익이 어느 정도예요? 상상도 할 수 없다. 아무튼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또 뭐가 있었죠? 에코프로 있었죠. 이 에코프로는 제가 오월 달에 이렇게 꺾이고 있을 때 한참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더 이상의 고점 갱신은 없다 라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을 때 제가 과감하게 추천해드렸던 종목이에요. 뭐라고 드렸냐? 다시 한 번 더 제 문자 내용 보여드리면서 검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십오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에코프로 보이시죠? 제가 언제? 오월 십팔일 이때도 정확하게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구구오이에 육삼삼육 정확하게 육백이십 분이 이 종목 받아갔다라는 겁니다. 이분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일 차 목표가 얼마? 제가 이때 당시 백만 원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차 목표 얼마? 백삼십만 원 돌파하면 다시 한 번 더 공지하겠다. 이 당시 공매도 얘기가 나오면서 에코프로는 끝이다, 이 차 전지 끝이다 라고 얘기할 때 과감하게 백만 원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이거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종목 결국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 차 목표 백삼십만 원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다음 종목 솔트룩스 칠월에 보내드린 이 대박주 솔트룩스도 한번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솔트룩스 제가 직접 문자로 보내드린 그 내역이에요. 발송일 칠월 십일일 정확하게 이것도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이 시간에 드려요. 왜? 그렇게 해야 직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다 모두 다 쉽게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점심시간에 매수할 수 있는 십 초의 시간도 낼 수 없다? 주식하지 마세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알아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간절하실 겁니다. 간절하기 때문에 내 계좌 복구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대박주 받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 솔트룩스 육백팔십구 분에게 보내드렸어요. 자, 일 차 목표 얼마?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달성했죠. 그리고 현재는 이 이 차 돌파까지 이미 성공을 하고 제가 이미 제 공지까지 보내드린 상황이에요. 아시는 분들이 이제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 하나도 하지 못하면서 제가 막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왜 안 샀냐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이러한 대박주 다음 종목이 현재 대기 중인데 팔, 구월 달 대기, 팔, 구월 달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게 대박주예요. 이 종목 이렇게 길게 바닥에서 이런 흐름을 보였는데 정확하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무려 언제까지? 육 년 동안 매집이 된 종목이다. 자, 거래대금 보이시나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막. 제가 뭐라 했죠? 이 대박주 얼마 간다고요? 세 배 이상 본다. 기간 얼마? 한 달 안에 세 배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쉽게 차트로만 봐도 주식 좀 해보셨다 하는 분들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상단의 장기 이평선까지만 올라가줘도 세 배입니다. 여러분들. 이 주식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아직도 주가는 출발을 안 했다. 그 자리에 있다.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제가 괜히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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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정말 대박이라는 겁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도 못 잡았고 이차전지로 핫했던 종목 금양도 못 잡았다. 심지어 이 솔트룩스도 못 잡았다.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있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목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부자, 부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몇 명? 삼백 명에게만 제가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증명해 드렸던 것처럼 딱 이 삼백 분께만 이거 종목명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제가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종목도 이제 마찬가지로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되면 영상에다가 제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아 김현석 대표가 사라고 할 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때 보냈으면 내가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이 없다. 선착순 삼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이 종목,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